요즘 나노 신소재로 주목받고 있는 탄소 나노큐브라는 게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관심을 받고 있는 대단한 물질이지만 정복하기도 대단히 어려운 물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요, 매년 수백억 이상을 써서 활발하게 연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최근에서야 성과가 이루어지면서 국내 업계에 주목을 받는 기업이 있다고 합니다. 유리와 나노 기술을 접목해서 한 면적에서 같은 온도가 유지되는 새로운 발열체를 개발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것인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
인류를 바꿀 십 대 물질 중 하나인 탄소 나노튜브. 탄소 여섯 개로 이루어진 육각형들이 결합하여 관 모양을 이룬 이 신소재는 전기적, 열적, 기계적 특성이 우수해 이 차 전지, 차세대 반도체, 자동차 부품, 항공기 등에 폭넓게 사용되고 있는데, 이런 탄소 나노튜브를 유리에 접목시켜 새로운 나노융합 제품을 개발, 차세대 신소재 산업에 도전장을 내민 기업이 있어 경남 함안을 찾았다.
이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회사는 특수유리 제조 가공회사로서 어, 건축용 유리부터 뿐만 아니라 어, 특수유리, 즉 어, 선박에 들어가는 이중안전유리나 중장비유리, 농기계유리 등 다양한 산업에 음, 쓰이고 있는 특수유리를 제조하고 있으며, 이번에 개발된 발열유리, 디자인 유리를 같이 제조하고 있습니다. 이 발열유리, 디자인 유리는 국내에서 처음 시도하는 것으로서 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여러 가지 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나노 기술에 대한 아낌없는 연구개발과 끊임없는 시도로 이천십칠 년 상용화에 성공한 이들의 첨단 제품인 대면적 면상 발열체는 친숙한 소재이지만 기능성을 부여하기 힘들었던 유리 소재에 탄소 나노튜브를 결합, 면 전체를 균일하게 발열시킬 수 있는 제품으로 국내외 업계에 주목을 받고 있다.
네, 저희 제품은 안전한 강화 유리에 씨엔티를 전면으로 코팅을 합니다. 전면된 코팅에 양 끝에 은으로 단자를 쳐서 전기를 넣는 방식인데요. 이렇게 해서 통전을 하면 어, 기존에 있던 선발열이 아닌 전체가 발열이 되는 면상 발열체가 되고, 어, 전기적 안전성이나 화재의 위험성 등에서 안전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개발된 대면적 면상 발열체는 강화유리 형태로 대리석 대비 여덟 배 이상 높은 강도를 가지게 되는데, 열 전도율과 전기 사용 효율이 높고 전자파까지 적어 다양한 형태의 제품으로 응용할 수 있는 것이 큰 강점이다.
과학적이나 아니면 기술적으로는 굉장히 복잡한 구조입니다. 어, 이게 눈에 보이지 않는 소재이기 때문에 어, 조금만 두께가 차이가 나면 발열에 의해서 유리가 깨지고요. 또 조금만 어디가 덜 들어가면 전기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발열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실험과 여러 가지 이제 과학적 증명을 통해서 저희가 제품을 만들었는데, 음, 이렇게 만들면 굉장한 내구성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기존 발열 제품보다는 뭐 수명이 이십 배, 삼십 배 문제가 아니라 이 제품은 유리가 깨지기 전까지는 쓸 수 있는 아주 획기적인 제품입니다.
그래서 탄생한 제품, 이름하여 나노탄소 면상 발열 의자. 이름은 어렵지만 기능만큼은 따뜻한 이 의자는 버스 정류장이나 대합실 등에 설치되어 공공난방시설로 주민들의 높은 호응을 얻고 있다.
이 발열의자는 지금 오개형 벤치로 해서 지금 버스 정류장에 저희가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네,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이제 편의자 아니면 이제 약자, 뭐 노인들, 뭐 여성분들, 학생들을 위주로 저희가 제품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이제 지자체에서 이게 조금씩 조금씩 이제 관심을 갖다 보니까 저희가 작년부터 이게 제품이 많이 활성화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유리의 사이에 각종 디자인까지 인쇄할 수 있어 공공 디자인이나 광고판으로 활용 가능한데, 최근 지역의 신축 야구장 더그아웃에 설치된 발열 유리 역시 이 기업의 제품이라고.
네, 유리에 직접 인쇄를 하여 구백 도 강화로에 유리를 강화시키면서 이 인쇄가 어, 유리에 직접 침투하는 방식으로 어, 기존에 저희 선조 때부터 내려왔던 도자기 방식과 같습니다. 어, 햇빛에 뭐 유브이에 탈변색이 전혀 없기 때문에 한번 인쇄를 되면 변색이라든지 탈색 없이 지속적으로 제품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현재 개발된 다양한 제품들을 직접 볼 수 있는 전시장. 발열 기능을 이용한 침대, 소파 등 가구는 기본, 찜질방, 구들장은 물론 인테리어 소재로도 상용화가 완료되었다.
저희가 이번에 처음 선보이는 면상 발열 제품은 기존에도 없었고 그 어떤 곳에서도 체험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공간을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체험을 통해서 면상 발열 제품이 이런 것이다 라고 느끼게끔 저희가 만들어 봤습니다.
함안에 세계가 주목하는 나노 기술을 보유한 핵심 기업이 가동되는 것에 커다란 자부심을 느낍니다. 이 회사는 독보적인 기술과 열정으로 나노 융합기술 제품을 상용화하여 지역 경제 발전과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은 다양한 분야에서 기술 혁신을 선도하는 핵심 기업을 위해 행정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세계에 대한민국의 탄소 나노튜브 기술을 알리며 지역을 대표하는 기업을 넘어 세계 시장을 선도하는 혁신 기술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는 이들의 밝은 미래에 주목해보자.